오는 5월부터 대중교통비를 최대 53%까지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옵니다. 정부가 만드는 K-패스라는 대중교통비 환급 사업이 시행되기 때문인데요. K-패스는 월 15회 이상 정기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지출금액의 일정 비율을 다음 달에 돌려받을 수 있는 교통카드입니다. 현재 시행 중인 알뜰교통카드의 이용 불편은 개선하고 혜택은 확대된 것이 특징인데요. 알뜰교통카드는 이동거리에 비례해 환급이 진행되면서 출발과 도착 시 직접 앱에서 버튼을 눌러야만 하는 불편이 있지만 K-패스는 이동거리에 관계없이 지출금액의 일정 비율을 환급하기 때문에 출발 도착을 기록할 필요가 없어집니다. 또 시내버스와 지하철, 광역버스는 물론 신분당선 등 민자철도에 이르기까지 교통카드를 기반으로 하는 모든 대중교통수단에 적용되고요. 특정 지역이 아닌 전국 189개 지자체에서 호환, 적용되기 때문에 서울 가입자가 지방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K-패스는 해당 교통카드를 이용하면 금액에 따라 할인 혜택을 적립하고 그만큼 다음 달에 환급되는 방식인데요. 적립률은 일반 20%, 청년은 30%가 적용되고 차상위 계층 등의 저소득층은 53%까지 적립됩니다. 이용 횟수는 월 60회까지 인정되는데 회당 1,500원씩 지출할 경우 일반은 월 최대 18,000원, 청년은 27,000원, 저소득층은 47,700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. 연간으로는 21만 원에서 최대 57만 원까지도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는 셈인데요. 여기에 K-패스가 적용되는 각 카드사별 할인 혜택도 최대 10% 정도로 예상되기 때문에 실제 교통비 절감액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현재 알뜰카드를 쓰고 있는 이용자는 K-패스로 회원 전환만 하면 별도의 카드 재발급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고요. 신규 이용자는 5월부터 신한, 하나, 우리, 현대, 삼성, BC, KB, 국민, NH농협, 티머니, 이동의 즐거움, DGB 유페이 등 카드사에서 상품을 골라 가입할 수 있습니다.